저기 혹시 사무실이 어딘지 아세요?
아, 여기 2층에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저기 신입! 신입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과장님, 신입사원 지금 온 것 같은데요?
그 박재호 씨.
아, 네.
첫날부터 지각을 하면 쓰나?
아, 집이 멀다 보니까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요.
제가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인가요?
요즘 아들은 시간 개념이 없어. 첫 출근부터 지각하고. 나 때는 말이야, 어?
다들 저를 기다리셨나 봐요. <laughs>
아까 맞죠? 그 신입.
아, 네, 지우라고 합니다. 네.
반갑습니다. 이쪽이 재호 씨 자리예요. 앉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신입,
네.
이쪽으로 와봐.
네.
출퇴근에 문제가 없어서 기숙사 신청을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.
기숙사요? 아, 그럼 지금 신청하겠습니다.
승희 씨, 신입 기숙사 신청 좀 도와주고, 직원아, 저 신입 신청 끝나면은 회사 한 바퀴 돌아 구경시켜줘.
네.
재호 씨, 이쪽으로.
아, 네.
여기랑 여기 적어주시면 돼요.
아, 근데 제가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지내기가 힘들어가지고.
아, 우리 1인 1실이에요.
아, 1인 1실.
영어 이름 있어요?
아니요.
우리 회사 다 영어 이름으로 부르거든요.
네.
과장님 빼고. 이메일도 만들어야 되니까 회사 구경하면서 한번 생각해보든가.
네.
전 레이첼이에요.
저는 그럼 제키로 하겠습니다. 와, 영어 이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제부터 제 회사 생활이 기대가 되는데요.
재호 씨, 앞에 뭐가 있어요?
아, 아니요.
회사 둘러서.
아, 네.
승희 씨, 승희야,
아, 왜요?
신입 거기서 살기로 한 거지?
네. 과장님, 어디 가세요?
아니야, 일 봐.
재호 씨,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.
네. 네.
혹시 방 보신 거 있으세요?
아직이요.
아, 제가 여기 방이 좀 남아있어서 보증 기간이.
네.
근데 전 딴 데로 가야 되거든요. 구하신 거 없으면 한번 보러 가실래요?
아, 그럼 저야 좋죠.
아, 그래요?
네.
이쪽으로 오세요. 네. 살아보니까 좋더라고요. 이번에 이 건물이 아예 새로 지어졌거든요.
아, 진짜.
네, 그래서 다 신설로 된 거예요.
음.
그래서 다 웬만하면 깨끗하고 이제 들어가 보시죠. 어? 방인가?